어, 계속해서 로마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제가 가진 결심 중에 하나가 바울에게 충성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바울의 로마서를 끌어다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 지금 바울이 하는 이야기를 제가 잘 전달해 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제가 했었습니다. 자칫하면 이제 설교자의 의도에 따라서 본문이 곡해되거나 잘못 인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로마서만큼은 더 바울에 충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같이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의 사상적 배경과 문화적 배경, 그리고 오늘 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시대 사이에는 사실 메울 수 없는 간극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 같은 경우는 자신의 주장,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펼쳐갈 때 이 시대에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그 당시의 철학적인 수사법을 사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요즘 시대에 이천 년이 지났으니까 그때의 대화, 그때의 어떤 설명, 그때의 수사법으로는 오늘 이 시대에 굉장히 이게 낯설게 여겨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작년에 살펴봤던 뭐 사무엘기나 열왕기처럼 로마서에는 서사가 없습니다. 스토리가 없습니다. 커다란 어떤 끌고 가는 그런 이야기가 없고, 수요일날 살펴보는 마태복음처럼 사건도 없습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이 주제를 가지고 굉장히 심도 깊은 이야기를 치밀하고 논리적으로 증명해 가고 있는 것이 로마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로마서 바울에게 충실하게 될 때 생겨나는 부작용이 따분하게 되거나 또는 졸릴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서를 읽으면서 이게 편지니까 논문이 아니라 그 당시에 로마서를 받는 그 회중들, 그 성도들은 수준이 굉장히 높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본문은 이제 순서에 따라서 오늘 본문이었는데 몇십 번 읽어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해석을 오늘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 편지가 인쇄술이 없었기 때문에 회람이라고 하죠. 앞에서 편지를 받은 사람이 대표로 읽으면 사람들은 듣습니다. 과연 이것을 들어서 이게 다 이해가 됐을까라는 생각. 이거를 듣는 것만으로 그들이 이 말씀에 대한 깊은 은혜를 깨달았을까라는 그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사실 본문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나누어 가면서 어렵지만 그러나 이 로마서에 좀 더 충실하겠다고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어떤 결심을 가지고 조금은 딱딱하고 조금은 이렇게 스스로 머릿속으로 정리해 가면서 들어야 할 말씀이지만 함께 우리가 이 은혜의 바닷속에 같이 빠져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 이 바울은 오늘 사 장에도 보면 일 절 보시면 아브라함이 등장하고 오늘 끝나는 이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과 예수님 사이에도 이천 년의 세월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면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집중하거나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쉽게 이 말씀이 우리가 이해하거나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먼저 전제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핵심이 무엇인지, 이 본문이 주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가 무엇인지를 찾는 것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 주간 하여튼 몇십 번 계속 읽고 묵상하고 또 여러 책을 또 참고하면서 결정적으로 하여튼 제게 주시는 이 말씀의 핵심은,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해설할 수 있는 키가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여기 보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능히 충분히 이루실 수 있는 그런 분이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핵심 구절로 소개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고 또 하나님은 그 약속한 것을 충분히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가?
십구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특별한 아들이었던 이삭의 출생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희 가정에 아들을 주겠다. 그러니까 성경 그대로 표현하자면 아브라함은 그 이야기를 듣고 엎드려 웃었고요. 사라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하나님, 덕담으로는 좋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아이를 낳습니까? 그러니까 불가능하다고 스스로 생각한 것이죠. 백 세 된 아브라함과 구십 세 된 사라의 상식과 이성으로는 하나님의 약속, 아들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약속을 처음에 믿지 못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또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아브라함이 그 믿음이 견고해졌다 그랬습니다. 견고해졌어요. 믿음이. 처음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웃을 수밖에 없는, 믿으면서도 그것을 쉽게 자기의 것으로, 내 것으로 정말 고백하지 못하는 약한 믿음이었다면 점점 믿음이 견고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약속 또한 또 하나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삭을 바치는 사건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이삭을 바쳐라 그랬죠. 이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손을 막으시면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액션만 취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은 실제로 이삭을 제단에 바치려고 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모습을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평가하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순간에 내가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니까 하늘의 별처럼 땅의 모래알처럼 너의 자손을 많게 할 거야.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통해서 많게 할 거야. 처음에 창세기 그 이삭을 주신다고 약속할 때 그때는 믿음이 약하여졌지만 후에는 이 이삭을 바치는 그 순간에는 그때는 믿음이 견고하여져서 아, 내가 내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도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살려주시겠지. 약속이니까. 분명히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약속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부활을 아브라함이 믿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 바울이 써내려간 이 순서대로 제가 이렇게 쭉 해보니까 이천 년 전에는 그것이 잘 이해가 됐을지 모르는데 오늘 이 시대는 우리가 읽는 독법하고는 좀 달라요. 보니까 제가 아무리 읽어봐도 우리가 설명하는 것과는 확실히 낯설어요. 제가 거꾸로 지금 가고 있는데 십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아브라함에게 나타난 하나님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어떤 하나님을 믿었느냐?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어떤 하나님이시죠? 부활의 하나님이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생겨나게 하시는 창조의 하나님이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셨느냐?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마침내 창조의 하나님을 믿었고 자식이 죽는 그 순간에 부활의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역사 속에 아브라함의 삶 속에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죽고 난 후 이천 년이 지나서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께서는 또 한 사람을 실제로 부활하게 하셔요. 바로 그분이 오늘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또 역사 속에 자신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고, 그리고 오늘 이천 년이 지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죽었지만 사흘 만에 다시 예수님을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으로 역사 속에 또 자기 자신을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순서대로 짚어가느냐 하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사건들은 받아들였습니다. 아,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 아, 이삭을 바치려고 했고, 이삭이 태어났던 과정 역시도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고 오늘 우리까지 이어지는 열두 지파로 이어지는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을 그들이 믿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당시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이 그 논증을 쭉 따라가자면, 아니 너희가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아브라함을 믿고 있는데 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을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부활에는 왜 적용하지 못하느냐, 왜 믿지 못하고 있느냐라고 바울이 이렇게, 이렇게 그 굉장히 논리적으로 치밀하게 사람들의 그런 지성과 이성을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그 소식은 금방 퍼졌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는 것은 다반사기 때문에, 흔한 일이기 때문에 야 죽었대, 십자가에 죽었대, 금방 퍼졌습니다. 근데 부활의 소식은 가다가 자꾸 끊기는 거예요. 야 다시 살아나셨대. 듣고 누군가한테 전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어딨어 하고 자기에게서 끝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기숙사 생활을 한 사람들이고, 또 뭐 칠십 명의 전도대를 파송하거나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백이십 명이 오순절 다락방에 기도하거나 또 오백여 명에게 부활의 몸을 일시에 보이셨던 이런 것은 출퇴근하는 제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은 열두 제자가 아닌 아침에 와서 말씀을 듣고 또 저녁이 되면 집에 가고 했던 그런 제자들이겠죠. 근데 그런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부활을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들 무슨 이야기 하느냐 그랬더니, 아니 당신은 지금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을 모릅니까?
예수가 죽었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아니 어떤 여자들이 아침에 가가지고 예수님 부활했다고 지금 말해가지고 마음이 지금 심란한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고 있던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도둑설 또는 환상설 또는 기절설 이런 이야기를 회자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그런 시대에 오늘 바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구약적 지식과 또 철학적 논증 방법을 통해서 아주 그냥 꼼꼼하게 하나하나 어린아이에게 가르치듯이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주시는 부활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을 믿어서 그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겼다. 그러니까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너희들의 믿음이 인정됐으면 좋겠다. 이 부분이 좀 어렵죠. 제가 쉽게 표현한 건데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이 부분 이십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이제 아브라함이 확신한 거죠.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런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참 기쁘게 이쁘게 받아주신 거예요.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십사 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그러니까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으면 우리도 의로 여기심을 받게 될 거다. 여러분 어렵죠? 네, 어려워요. 제가 아무리 쉽게 해석하려고 해도 어려워요. 근데 이런 것을 그 당시 성도들은 아멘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아브라함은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어요. 온전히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야, 참 너의 믿음이 훌륭하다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은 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니? 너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면, 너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기쁘게 여겨주실 텐데 왜 너희들은 믿지 못하고 지금도 이렇게 불확실한 가운데 때로는 의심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느냐라는 바울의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여러 증거를 통해서 사실이라고 실제라고 사람들의 고백하고 또 우리가 그런 증거를 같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짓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사람은 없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는 말할 수 있어도 자기 자신이 믿지 않는 것을, 자기 자신이 거짓인 것을 알면서도 목숨을 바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기점으로 토요일 안식일에 드려지던 예배가 주일로 옮겨져요. 전통은 깨지지 않아요. 아주 엄청난 큰 사건에 부딪히지 않으면 내려오던 관습 전통은 절대로 깨지는 법이 없어요. 그런데 거의 한 천오백 년간 내려오던 그 안식일의 전통이 그 부활 사건을 통해서 깨져요. 그것이 거짓이라면 그 길게 내려왔던 그 전통을 깨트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부활을 경험한 수많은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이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 바울은 아주 꼼꼼하고 철저하게, 지금도 여러분이 어쩌면 몇 분은 느끼실 만한, 아, 이렇게 딱딱해 무슨 좀 재미있는 뭐 예화, 재미있는 좀 웃음 이런 것도 좀 하면 좋을 텐데 아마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사실 준비 안 한 게 아닙니다. 다 준비했습니다. 어, 그 코미디언 이용식 집사가 제가 성경을 읽어보니까 믿음의 사람, 믿음의 아버지가 아브라함인 것을 알고 딱 생각했더니, 아, 자기도 전도해야 되는데 연예인 중에 믿음의 아버지가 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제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최브라함. 잘 아직도 모르시는 분은 이제 집에 가서서, 예? 최불암. 다 준비했는데 지금 이런 거 할 때가 아니에요. <laughs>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고 아브라함이 그 바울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잘 지금 짚어가야 되는 거예요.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조와 부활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천 년을 지나고 예수님도 부활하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믿지 못해요. 이것을 믿는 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브라함을 기뻐하셨던 것처럼 너희도 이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예수님 살아나셨으니까. 자, 결론인데 이십오 절에 보시면 이 부활 사건은 하나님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사람들에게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퍼포먼스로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요. 이십오 절 읽어보시면 우리를 위해서 내어줌이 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아까 연합 찬양팀의 찬양이 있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누구를 위해서 살아나셔요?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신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와 관련 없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신 사건이 고난과 부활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오늘 정말 죽음이 가까운 인생 끝에 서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다 상실한 상태로 재물도 건강도 믿었던 자식까지도 다 내 곁을 떠난 채 너무 쓸쓸하고 외로운 그런 어, 무의 상태에 여러분 계십니까? 내 인생은 다 끝났다라고 그렇게 절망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부활은 우리를 위한 메시지고 선물이었잖아요. 그런 분은 오늘 창조와 부활의 하나님, 그분을 오늘 바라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그 병원에서 그 밤 공기를 가르면서 그 기계가, 이 펌프질하는 기계가 내 허파에 공기를 넣고 있는 그런 그 소리를 들어야 하는 그런 쓸쓸한 인생. 그렇게 건강했던 사람이 눈빛에 생기를 잃은 채 야위어져 가는 그런 인생의 절망의 순간에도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우리는 실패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린 죽음 안에, 우린 주님 안에서 죽음을 딛고 다시 일어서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부활은 이 땅에 일어나는 이해하지 못하는 모든 고난과 슬픔에 대한 해석이 있는 날이 우리가 부활하는 그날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그 출구를 주님께서 열어주셨어요. 그 출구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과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동안의 세상은 죽음이 왕노릇했다 그래서 최고 철권 통치 공포의 독재자로 죽음은 사람들을 위협해 왔습니다. 시험 잘못 보면 다시 보면 되고, 사업 실패하면 다시 재기할 수 있고, 어려운 일 만나면 어찌어찌해서 수습할 수 있지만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니, 죽음은 끝이 아닌 것이지.
죽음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죽음을 넘어설 수 있는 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우리를 위한 죽으심과 우리를 위한 부활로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은 현재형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이것은 과거예요. 그 과거의 사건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과 함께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부활 사건은 과거예요. 근데 부활 신앙은 현재인 거예요. 깜깜하고 빛 한 점 들지 않은 곳에서 내 인생이 다 허탈하고 자포자기의 절망스러운 이 황량한 들판 같은 길을 홀로 걸어갈 때에도 창조와 부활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이천십구 년의 부활절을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인생의 시간들을 주님을 기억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올 한 해 남은 생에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